로진아, 니 클라이밍 잘해? 할 수 있겠어?
어, 당연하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라이밍을 해보기 위해 왔어요. 먼저 강사님이 설명을 해주시고 시범까지 보여주셨어요. 성인들은 잡는 곳과 밟는 곳 모두 색깔이 같아야 하지만 저같이 어린이는 잡는 곳만 같은 색으로 잡고 밟는 곳은 아무 곳이나 밟으면 된다고 했어요.
노란 잡고 가면 되는 거야.
자, 이제는 제가 해볼 차례예요. 처음 하는 거 치곤 잘하지 않나요? 꼭대기 돌을 잡고 3초 정도 있어야 성공이에요. 성공을 하고 나면 통과했다고 체크를 해야 돼요.
노란색으로만 가야지.
처음 3단계까지는 가볍게 성공했어요. 4단계부터는 이제 혼자서 해야 돼요. 키가 작아 중간을 잡지를 못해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당겨, 몸을 당겨. 그래. 밟어. <laughs> 그렇지. 그렇게 해서 올라. 안, 아유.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그렇지.
깨치고 나가
두 손 잡고.
끝내 이기리라.
어, 노란 거, 노란 거. 내려와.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여기는 정상 공격조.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는데 어떡하지? 정상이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시도를 하는데 여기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지. 그거 밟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위에 걸 밟아줘. 그렇지. 그래. 그리고 거기서 왼쪽 발 빼고, 왼쪽 발 빼고, 왼쪽 발.
힘들어서 한동안 넋이 나가 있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해볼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너 보라색 잡으면 안 되는데 그거 왜 잡았어?
포기하지 않고 하니까 또다시 정상에 올라왔어요.
점프.
5단계까지 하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쉽게 올라갈 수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내려와.
노란색 단계를 지나고 녹색 단계로 넘어갔어요.
그래, 그렇게 가도 돼. 오케이.
마지막 주황색 단계 오르는 거 보면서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